자, 오늘 전인호 TV 2개 들어갑니다. 전인호 TV 애슐리, 이준민을 꺾고 1대0. 자, 이현우 5점, 전인호 3점, 2점, 2점. 나이스 뚫었어. 연우, 연우 느려, 느려, 느려. 자, 이거 넣으면 끝이야. 전인호 끝나는 거야. 아, 경기가 종료되는 건데요. 아, 이현우 뭐 지읒비읍이네, 지읒비읍. 민성이 생각이 나는군. 야. 뭐야, 이게 졸지에 3대1. 정말로? 아, 3대1. 들어가십시오. 들어가세요. 아. 야! 오! 끝!